오징어게임 쓰리 더 어둡고 잔인하다. 황동혁 감독은 시즌쓰리에 대해 시즌투보다 더 어둡고 잔인하지만 동시에 꽤 기발하고 유머러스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황 감독은 또 웅장한 게임 세트장에 대해 어린 시절의 분위기와 그들이 처한 암울한 상황과 도덕적인 딜레마들 그리고 잔인한 운명들을 묘사해보고 싶었다고 연출 의도를 전했습니다. 더불어 우리에게 인간성이 존재하는지, 그 인간성이 세상을 좀 더 나아지게 만들 능력과 힘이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하고 싶었다고 작품 속 메시지를 언급했습니다. 그의 말대로 브이아이피룸 세트는 한층 더 화려해지고 다채로워졌습니다. 검은 대리석을 사용했던 이전 시즌과 달리 하얀 대리석을 사용한 브이아이피룸은 시즌쓰리만의 차별성을 확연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최경선 미술감독은 불같은 기운과 달리 차갑고 냉정한 얼음 같은 프론트맨 온도 차이를 화이트 대리석으로 표현해 극명한 대조를 드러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 감독은 잔인하고 폭력적인 모든 것들을 망라한 악의 존재는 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독초들을 표현하고 디자인할 때 컬러를 다양하게 써서 브이아이피룸을 구성했다며 시즌원에서는 초원의 느낌으로 약육강식의 세계를 드러냈다면 시즌쓰리에서는 화려하지만 위험한 독초를 사용하여 과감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만들어냈다고 전했습니다.